안녕하십니까. 매물을 만나는 공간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지 팔십 점 일 평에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준신축 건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땅으로서의 가치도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주변으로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다시금 좋아지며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인근으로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기 때문에 병원 관계자분들, 그리고 학생들 임대 수요에 인근 직장인분들까지 이 건물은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건물이고, 자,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 직접 거주하시면서 마음 편하게 월세 받으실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동네는 남구 봉덕동이고요. 영상이 가리키는 곳 우측 방향으로 걸어가시게 되면 영대병원 네거리가 나오고요. 삼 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네, 네거리 바로 옆에는 영대병원역이 있죠. 자, 오늘 소개할 매물에서 오 분 정도면 영대병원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길 건너편 쪽으로 보시게 되면 펜스가 보이시죠? 한참 공사 중인 골드클래스 팔백삼십일 세대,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현대힐스테이트 이 차 천이백사십삼 세대, 그리고 일 차 천팔십구 세대, 전부 사십팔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이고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순으로 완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 편으로 삼 차 순환도로, 동편도로가 사업 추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캠프워크 서쪽 도로도 미군부대로부터 부지를 반환받아 공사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현충로역에서 캠프워크를 이어서 대구 대표 도서관을 지나서 중동교까지 이어집니다. 이 주변은 지금도 좋지만 교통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건물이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건물까지는 일 분만 걸어가시면 되고요. 그러면 영대병원역까지는 건물에서 사 분, 영대병원역까지는 도보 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역세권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이 차선 도로에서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펜스가 또 하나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대구 대표 도서관이 들어서는 현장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이십사 년 삼월 완공 예정으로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근데 속도로 봤을 때는 조금 늦어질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 부지 면적만 팔천사백팔십오 평이고요. 엄청나죠? 도서관 건물뿐만 아니라 엄청난 규모의 공원도 조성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구 대표 도서관 바로 건너편, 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쪽으로 영대병원역, 영대병원 네거리 가는 방향으로 어, 첫 번째, 두 번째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좌측편으로도 펜스가 있죠. 여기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아파트가 들어서는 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는 펜스만 쳐놓고 공사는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제가 봤을 때는 뭐 시공사를 못 구하거나 아니면 현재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좀 시기를 늦추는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이미 보상도 다 끝났고, 자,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파트는 들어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대구 대표 도서관과 아파트가 들어서는 현장 바로 앞에 있고요. 자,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팔 미터 통과도로를 접하고 있지만 여기 아파트가 지어지면 최소 십 미터 이상으로 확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앞에는 대구 대표 도서관 공사 현장이 보여지고 있고요. 정말 호재가 많은 앞으로와 기대되는 동네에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건축이 되어 있고요. 사 층에 있는 주인세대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복층 포함 방 네 개, 주방 거실, 욕실 세 개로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상가 한 교실, 그리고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우측 그리고 좌측 건물 뒤쪽으로 해서 어, 주차 일곱 대 가능합니다. 이 층은 다섯 가구, 삼 층 네 가구, 사 층 세 가구로 해서 총 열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천십육 년 유월 십오일 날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이 이백육십사 점 팔 제곱미터, 구단이 팔십 점 일 평이고요. 연면적 오백오십칠 점 사이 제곱미터, 구단이 백육십팔 점 육 평입니다. 총 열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 위에 복층은 건축 면적에서 빠졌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더 서비스 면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도로 보시는 것처럼 팔 미터 통과 도로이고요. 좌측편으로는 대구 대표 도서관이 바로 앞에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영대병원 네거리 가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매매가 십오억 칠천, 절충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융자 사억 구천 있고요. 현재 주인 세대를 제외한 현재 보증금 사억 이천구백만 원 있고요. 이렇게 하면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 육억 오천백만 원에 총월세 사백이십팔만 원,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이 백팔십삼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금리는 육 퍼센트로 측정을 했고요. 자, 건물 보겠습니다. 건물 중앙에 근린생활시설 안 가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속눈썹 가게, 면적은 이십구 점 사사 제곱미터, 구단이 팔 점 팔 평이고요. 이 상가를 기준으로 우측편으로 주차 두 대의 공간, 있고요. 자, 측면은 드라이비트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건물이고요. 건물 앞쪽으로도 이렇게 상가 저녁에 퇴근하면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아파트 현장에 펜스 쪽으로 해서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가 좌측편으로 해서 이렇게 부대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요. 어, 이쪽으로 차량을 진입을 해서 현재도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죠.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오시게 되면 이쪽으로 주차선이 한 대, 두 대, 세 대 그어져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상가 우측으로 두 대, 좌측으로 두 대, 건물 뒤쪽으로 해서 두 대, 총 일곱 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한 대 더 주차가 가능하게 되어 있기 있고, 주변으로 해서 주차가 할 데가 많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 모습이고요. 이제 내부로 진입을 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내부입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위쪽으로 보시면 씨씨티비 작동 잘하고 있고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용 복도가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죠. 이쪽으로 해서 자전거도 있고요. 계단 아래쪽으로 해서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용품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계단 소재라든지 복도 소재 같은 경우는 대리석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건물 전반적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양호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층입니다. 이 층 같은 경우는 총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하나, 그리고 투룸 네 가구, 이백일, 이백이, 그리고 이백삼 호, 이백오 호, 이백육 호, 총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공실이 없습니다. 여기는 학생들 임대 수요도 상당히 많지만 직장인분들 임대 수요도 상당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공실 없이 마음 편하게 운영이 가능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삼 층입니다. 삼 층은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하나, 그리고 투룸 두 개, 포룸 한 개, 이렇게 해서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백일, 삼백이, 삼백삼, 삼백오. 이 층도 마찬가지고 삼 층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내벽 같은 경우는 타일, 바닥 소재는 대리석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오 층, 아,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이는 오백삼 호가 주인세대이고요. 오백일 호 투룸, 오백이 호 원룸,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주인세대 하나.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 이쪽으로는 세입자가, 이쪽으로는 주인세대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옥상도 주인세대를 통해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전화 주시면 시간 약속 잡아서 확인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같은 경우는 주인분이 거주 중에 있기 때문에 명도도 가능하고요. 주인세대 구조는 방 네 개, 그리고 거실, 주방, 욕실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변으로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고 내 집 앞에 대구 대표 도서관, 그리고 아파트 개발 현장, 그리고 삼 차 순환도로까지 호재가 있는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하고 있는 준신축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준신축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